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은 원내부대표 임호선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시죠.
국기대요. 경례!
누구 찍어요? 몰라요. 찍을 사람이 없어요. 모르겠어요. 뭘 찍어야 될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김태년 원내대표님의 말씀이 계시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예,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잠시 후에 본회의에서는 추미애 법무장관 탄핵소추안에 대한 표결이 이루어집니다. 알다시피 야당에서 탄핵소추안 발의를 했습니다. 미래통합당이 제출한 이 탄핵소추안은 누가 보더라도 검찰개혁을 저지하겠다, 이런 목적의 정치 공세일 뿐입니다. 법무부 장관은 법에 따라서 법에 정해진 대로 지휘권을 행사를 했습니다. 이 검언유착 사건의 핵심이 의원님들 잘 아시다시피 검찰총장이 자신의 측근을 보호하기 위해 수사팀에 부당한 간섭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추미애 장관의 수사 지휘는 공정한 수사를 보장하기 위한 권한 행사가 분명합니다. 한명숙 전 총리 사건과 관련한 진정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추미애 장관은 검찰총장과 대검 감찰부가 이 사건 배당을 둘러싼 논란을 벌이고 있었기 때문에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 수사지휘권을 행사한 것입니다. 이처럼 추미애 장관의 수사지휘권 발동은 검찰권 행사의 불공정을 바로잡는 데 쓰여진 것입니다. 검찰은 법무부의 외청이고 법무부 장관의 지위를 법에 따라서 법에 의해서 장관의 지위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검찰은 모든 통제로부터 벗어난 아주 독립된 그런 사법기관이 아닙니다. 검찰 역시 민주적 통제에 따라야 하는 조직입니다. 검찰의 독립성은 독립적이고 공정한 수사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지 부당한 수사를 용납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이 미래통합당의 탄핵 소추안은 이 검찰에 대한 민주적 통제를 파괴할 그런 위험이 있습니다. 최근 언론 보도를 보면 이 검사장이 상급자인 법무부 장관을 일개 장관이라고 폄하할 만큼 아주 오만하기 짝이 없습니다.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서 검찰을 감싸고 도는 미래통합당의 행태가 부른 어쩌면 안하무인이 아닐 수 없습니다. 미래통합당의 정략적 행태를 차단하고 검찰개혁이 차질 없이 완수되도록 해야 됩니다. 민생 현안이 산적해 있고 또 우리가 이 민생 현안 처리에 집중해야 되는 시간인데 이런 소중한 시간을 정쟁에 소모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의원님들께서 다 잘 해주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마는 이 검찰개혁을 가로막으려고 하는 미래통합당의 정략적 행태를 오늘 투표를 통해서, 일치된 투표를 통해서 단호하게 심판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